있다가 뭔지 여쭤보려고 제가 종합 검진 뭐 받은 거를 제가 받았는데 요 네.
아, 여쭤보시려고요? 네. 아, 그래요? 잘 됐네요. 그러면은 운동 끝나고 같이 또 이런 식으로 또 얘기하시죠, 뭐.
아이고, 아이, 유튜브 찍지 마시고요.
네. 아, 찍어야죠.
쑥스러워. 안 돼, 안 돼.
아, 왜? 저희는 컨텐츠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회원님 같이 적극적인 분들이 필요해서 좀 이따 같이 찍죠, 뭐.
그것 좀 한번 제가 약을 먹어야 되는지, 예, 예.
<laughs> 제가 미리 좀 보고 있을게요. 예, 예. 저는 뭐 즐겁게 이걸 찍고 있는 입장이라 뭐 편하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 네.
네, 뭐 보니까 전체적으로 봤는데 엄청 좋으시네요.
네.
뭐, 예, 걱정하실 게 별로 없는데.
아, 그래요? 저 이거 CT 이거 처음에 이거 허리 보고 충격 받았는데.
허리는 뭐 원래 알고 계신 거니까.
네, 네. 이게 많이 위험한 거는 아닌 건가요?
예, 근데, 음?
그냥 운동을 많이 하면 이겨낼 수 있는 범위.
네. 맞아요. 이게 터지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고정을 해주거나 그걸 제거해주거나 해야 되지만 돌출이나 팽윤은 아예 없는 사람은 없고 조금씩은 있는 거고, 근데 그게 이제 신경을 눌렀을 때 근육에 힘이 없는 사람은 그게 자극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못 버티는 거고, 근육이 많은 사람은 그게 아무리 튀어나와도 신경을 눌러도 뒤에서 잡아주니까 별로 문제가 안 생기는 거고 이런 거거든요.
아, 네네. 네. 네. 아, 그렇구나. 네네. 어, 아, 예. 그런 거구나. 그러니까 저희 같은 문외한은 모르잖아요. 이게, 글씨가, 너무 충격이었어요.
써 있는 게 뭔 건지 CT를 보면서 얘기를 해드리면 좋은데, 다 보면 우리가 직립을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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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래 네 발로 걷는 우리가 동물이었다가 섰기 때문에 목이랑 허리에 디스크가 빠지지 않을 수는 없는 거예요.
예.
조금씩은 다 있어요.
아, 그렇구나.
조금씩은 다 있는데 그게 이제 디스크가 이렇게 살짝 나와 있다가 퍽 하고 터져가지고 신경을 누르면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이거 제거를 하든지 해야 되고, 아니면 핀을 박아갖고 벌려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튀어나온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예. 아, 그때. 아, 아이고, 그럼 다행이네요.
근데 그거를 튀어나오면서도 또 척추기립근이 힘이 약해가지고 이걸 흐물흐물 못 잡아주면 눌릴 때마다 계속 신경 뒤에 자극이 되고 염증이 생기고 이러면서 저리다, 더 심해져서 염증이 더 심해지면 다리가 안 올라간다, 이런 게 생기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어, 아, 예, 예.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또 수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렇구나. 아유, 그럼 천만다행이에요.
네, 지금은 뭐 조금씩 원래 허리 안 좋으셨던 거에서 워낙에 근육에 신경 쓰시고 운동하시고 이러시면서 그걸 버티는 수준으로 지금 가고 계시니까, 그래서 저번에 허리 증상보다 운동하시면서 조금씩 좋아지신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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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좋아져요. 아, 네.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도 허리에 근육에 힘이 없어갖고 자극 증상 있는 분들은 너무 심하면 수술을 하시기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터지지 않았더라도. 하지만 회원님은 잘 넘어가고 계신다.
어. 아이고, 다행입니다.
그래서 운동으로 넘어가실 수 있으신 분은 당연히 안 하시는 게 좋은데, 그렇지 않고 운동조차 할 수 없는 수준으로 이미 되신 분들 있잖아요.
어, 어, 예,
그런 분들은 또 참 이게 운동하세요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음, 예.
다리가 안 올라가고 질질 끄는 상황에 운동이 되겠어요?
그렇지. 맞아요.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해고 운동을 하는 수밖에 없는, 재활로 가는 수밖에 없는 그런.
아, 아, 네. 아니, 저도 이게 이 왼쪽이 이렇게 좀 저린 증상이 있었어요. 몇 개월 전까지는.
아, 저린 증상 있었어요.
예. 근데 최근에 와서 제가 이렇게 느껴보면 그리고 쥐도 나고 그랬는데 그 부분이 없어졌어요.
쥐도 나고 되게 심하신 거네. 예, 예.
최근에. 그게 없어졌어요.
다리가 안 움직이거나 끌린 적은 없고요.
예, 그런 거는 없고, 예.
아, 그 정도까지는 없고. 예.
그거 있더라고.
음, 음.
그게 두 가지가 없어진 증상 중에 하나가 최근인 것 같아요.
그 기립근들이 좋아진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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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그러니까 예, 여기가 좋아졌다고.
longissimus랑 iliocostalis랑 psoas라고 요 안쪽에 있는 psoas 근육이라고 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이 좋아지면 척추가 힘을 받는 거죠.
아, 예. 아하.
그래서 버텨주는 거예요.
아, 이 소식이 가장 반가운 소식이네요, 선생님.
다른 분들보다 심해서 여기 적혀 있는 거긴 하지만 좀 잘 버티고 계신다.
네. 아하.
그리고 OTPT 걱정하셨잖아요.
예. 네.
간 수치.
위염 그거 약을 먹어야 되는지.
체중이나 뭐 이런 거는 너무 좋으시고 비만도에는 뭐 예술적으로 그냥 표준 체중에 그냥 맞추셨어.
예. 예술적인.
딱 100이야 100, 100점.
아, <laughs> 아, 네.
혈압도 너무 좋으시고, 야, 이 연세에 뭐 100대를, 저도 혈압 쟀을 때 100 막 전후 나오거든요.
아, 아, 네.
그러면 옆에서 보고 놀래요.
어, 아, 어, 예, 예.
와, 너는 잘 관리했다. 근데 막 연세, 회원님 연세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는 진짜 최고인 거예요.
아, 진짜요? 아이고, 다행인 거네.
예. 아, 그럼요. 102에 67, 70 나왔는데요.
어, 음.
요거죠.
네, 그거는 뭐예요?
아, 요건 염증 수치. 빈혈 수치는 뭐 크게 걱정할 수치 아니고요.
아, 네네.
네, 여성분들은 11 이상이면 정상으로 보기 때문에 11.9 괜찮고요.
예. 아, 네.
철분 수치 괜찮고, AST, ALT 요거, OT, PT, AST, ALT인데 AST는 이제 다른 근육에도 있는 그 성분이라 요것만 놓고 요거 괜찮으면 크게 걱정 안 해도 돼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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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우리가 간염이라고 얘기를 하려면 최소한 2배 이상은 올라가야 뭐 지방간이라든지 뭐 A형 간염, B형 간염, C형 간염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10% 높은 걸로는 그럴 가능성도 거의 없고요.
아, 네, 네. 음, 네. 아,
지금 이전에도 또 계속 정상이었기 때문에 요즘 뭐 운동 많이 하고 이러면서 그 근육에서 나왔던 것들이 조금 나오나 보다, 이 정도 생각하실 수 있는 수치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아, 어, 세상에.
예. 아니 뭐 검사 다 좋은데 뭐 대신에 저거 시력 검사 조금, 예, 안 좋으셔진 것 같이 나왔는데.
아, 아, 그래요? 음. 네. 예, 제가 평소에는 제가 콘택트렌즈, 지금도 콘택트렌즈 착용을 했는데, 이때는 안경을 끼고 갔거든요.
아, 렌즈를 끼셔서. 아, 그래서 차이가 났구나.
예, 예.
아, 그쵸?
그래서 차이가, 네네.
갑자기 나빠질 리가. 예. 그렇고 심전도에서 동성 서맥이라는 거는 혹시 뭐 혈압약 같은 거 쓰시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이거는 이제 운동 많이 하시는 심장에서도 이룰 수 있어요. 예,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뛰어도 자기의 혈압을 유지하는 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구태여 빨리 뛸 필요가 없으면 60회 이하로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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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그래서 그 동성 서맥 같은 경우는 부정맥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다음 요것도 이제 요즘에 운동을 하셔서 높아졌을 가능성이 높아요.
음, 음, 아, 네.
CPK라는 게 근육에서 나오는 수치거든요. 그래서 6월 달만 해도 이렇게 무리한 운동을 별로 안 하셨다가 요즘에 운동이 조금 많으면서 CPK가 좀 올라갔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예.
네네. 예, 예. 아, 그렇구나. 제가 이거를 8월인가 9월인가 8월, 9월서부터 시작했나?
음,
이게 다 그런 거에 수치에 그게 또 나오는군요.
네네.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운동을 무리해서 하면 근육이 조금씩은 깨지니까요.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런 거 올라가는 거는 운동하고 있는 분한테는 무리가 될 건 없어요.
네, 어, 어,
이거 말고 진짜 무슨 심장 질환이 있는 분이 심장 근육이 깨졌을 때 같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제 위험할 수 있는데, 이제 회원님은 그런 걱정하실 단계가 전혀 아니어서 콩팥도 너무 좋으시고.
네. 아, 와, 세상에. 나 세상에. 모르는 걸 그냥 까막눈이라 이거를. <laughs>
아하하하. 요거는 케톤이 나왔네요. 소변에서 케톤이 나왔다는 거는 혹시 뭐 지방식을 하시거나 이런 게 있나요?
음, 지방식이요?
예, 그렇게 식이를 뭐 특별히 조절하시는 거 없죠?
제가 좀 육류를 좀 좋아하는, 육류를 좀 많이 좋아하기는 해요.
아니면은 탄수화물을 극도로 줄인다든지. 아, 육류를 좋아하고 일부러 뭐 밥 양을 줄이거나 이런 게 있나요?
예.
그런 거 없고.
아니요, 아니요. 저는 밥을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일부러 케톤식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케톤식이라 그래가지고 지방 중심으로 먹고 탄수화물을 줄이는 분들 있잖아요.
네, 네. 아, 네네네.
그런 식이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소변에서 케톤이라는 거는 탈수의 어떤 소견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마도 그날 전날 금식을 하고 가셨겠죠?
아, 예. 네, 네, 네.
근데 그 전날에 운동을 해가지고 탈수된 상태에서 금식을 시작했던지 이러면 소변에서 탈수된 소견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겠구나.
예, 그런 것들이 다 검사에 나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다른 것들이 다 괜찮으시기 때문에 예, 뭐 그날 전날 운동한 다음에 금식을 해서 탈수가 나왔나 보다 이 정도 생각하신다면 무리가 될 건 아니고 평소보다 물을 좀 많이 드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어, 네. 아, 맞아요. 그 전날, 예, 아침에 아침만 조금 먹고 그러고 또 라운딩 갔다가 계속 굶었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예.
무리하고서 다음날 검사를 하셨구나.
예, 예. 예. 아, 와, 신기하다.
그런 게 나오는 거죠. 그다음에 엑스레이는 이상 없고요. 촬영은 치밀 유방은 뭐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다 있는 거니까 그건 걱정할 필요 없고.
네, 이건 뭐, 예, 그렇더라고요. 예.